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즐거운부동산TV 구독돌입니다. 하늘 아래 첫동네입니다. 산 정상에 위치하여 있고요. 해발 오백 미터 넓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릴 거는요, 산이 딱 아우러져 있고 앞으로 보여지는 view가 너무 좋습니다. view 맛집입니다. 네, 오늘 영상을 처음 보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시면 좌측 상단에 매물번호 보시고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 주저 마시고 전화 주셔가지고요, 빠르게 매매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돌이와 함께 이 땅을 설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주변 풍경 한번 쫙 둘러보시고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봉화군 명호면 관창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목 전으로 되어 있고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면적 같은 경우는요, 사백삼십오 평입니다. 매매금액 보이시죠? 예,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평평해요. 이 부분은 평평하고 여우에 단차가 조금 있어요. 한 일 미터 정도 높이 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석축을 이쁘게 이렇게 딱 아우러져서 이렇게 딱 만들어 쌓아 두셨습니다. 그냥 두 개를 따로 쓰는 것처럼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쪽에다가 농막을 놓고 이쪽에다 텃밭을 만들고 잔디를 깔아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석축을 싸서 약간 튀어나오게 해서 다시 또 석축을 쌓아 두셨습니다. 수도하고 전기 같은 경우는요, 예, 주인분께서 다 해 놓으셨으니까 예, 그런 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 전봇대가 들어와 있는 거 보이시죠? 예, 그리고 요 위에 단에다가 예, 관정을 파 두셨어요. 그래갖고 이 라인으로 해서 여기 땅을 구입을 하시면 물을 쓸 수 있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막 이렇게 피어 있잖아요. 예, 그 뒤쪽에 가보면은 예, 마을에서 공동으로 쓸 수 있게 예, 이쪽에 계곡물을 이용할 수 있게 펌프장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허드렛 물 쓰시고 예, 관정 판 거 갖고는 뭐 식수를 하셔도 충분하겠습니다. 자, 길은 이렇게 잘 물고 있죠. 예, 이 마을 밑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고요. 제일 정상에서부터 내려오는 길도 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들어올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 우수관이 빠져나갈 수 있게 관까지 묻어 두셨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미니 연못을 하나 만들어 두셨네요. 예, 물을 모아 두셨다. 예. 아이고, 이쁘네. 조그만하게 보여주는 view도 너무 이쁩니다. 예, 앞쪽으로 쫙 내려다 보이게 되어 있고, 나무가 너무 멋있죠. 지금이 앙상해 보이지만요, 예, 좀 있으면 탁 피어가지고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여기다 평상 하나 딱 펼쳐놓으면 세상이 내 거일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평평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단차 위쪽으로 해갖고 한 일 미터 정도 높여놨다고 했잖아요. 그 부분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돌도 이쁘게 쌓아놨고요. 예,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 보여주는 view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나밖에 없어요, <laughs> 여러분들. <laughs> 조용히 힐링하고 뭐 공부하실 분들도 농막 하나 갖다 놓고, 예, 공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연을 벗삼아. 자, 자, 이 땅하고 이 땅하고 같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기 평평한 부분에서 일 미터 높여서 여기다가 나무를 심어 가지고 평평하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경계 같은 경우는요, 약간 끝에 부분에 약간 뾰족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일직선으로 나오게 되어 있고, 밑에하고 위에하고 단차 같은 경우는요, 한 사, 오 미터 정도 해가지고 밑에 쪽으로 한 사 미터, 위쪽으로도 한 사, 오 미터 정도 높이로 되어 있습니다. 예, 흙 내려지지 않게 이렇게 석축 작업도 마무리를 해 두셨습니다. 여러분들 이 땅을 보러 오실 때요, 예, 주변의 view가 너무 이쁘니까 그 view에 감동 먹고 나서 여기 오시면은요, 예, 끝판왕입니다. <laughs> 정말로 땅이 이뻐요. 예. 잘 보셨죠? 계곡이 옆에 흐르고 땅이 널찍하고 평평하게 기반시설이 다 갖춰져 있는 토지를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늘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부동산티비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